네, 이 시간에는 갓스 이미지 변용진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이번에 이스탄불 연중에 어떻게 참석하게 되셨는지 그 동기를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이스탄불 이 연중회는 제가 오래전부터 제가 얘기를 들었죠. 그리고 또 뭐 우리 친한 목사님들이 여기서 수고하시고 일하시다 보니까 제가 전에부터 알고 있었는데, 뭐 저희 사역이 또 워낙 바쁘다 보니까 여기까지 이 생각이 또 이게 몸이 움직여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아, 한 사, 오 개월 전 얘기 같습니다. 좀 더 됐나요? 박지우 목사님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스탄불에서 연중회 하는데 목사님 좀 같이 가실 수 있냐고. 그런데 이상하게 이전과 달리 이번에는 마음이 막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 기간이 여름 방학도 아니고 겨울 방학도 아니고 딱 이 봄 방학 짧은 일주간이지만은 우리 학생들을 데리고 오려면은 스케줄을 보니까 학교를 많이 빠져야 돼요. 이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만 기도하면은 자꾸만 이스탄불, 터키, 이스탄불, 터키 이 마음이 자꾸만 이게 간절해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상하다. 전혀 없었던 마음인데. 그래서 이제 저희가 스태프들을 모였습니다. 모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오, 생각 외로 다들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다 하고 저희가 추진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스탄불 하면은 이 터키 그러면은 구십구 퍼센트 이상 이 머슬럼들이고, 그러니까 저희는 참 이게 좀 두려웠었어요.
두려움이.
<laughs> 그리고 한 번도 안 가, 안 가본 데고, 그리고 이제 어른들만 가는 게 아니라 우리 학생들을 데리고 가야 되니까 저희가 그런 마음이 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도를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계속 기도하면서 이렇게 오게 됐는데 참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참 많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특별히 어, 우리 청년들을 같이 함께 동행하고 오셨는데 그런 퍼포먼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전달을 예, 하실 예정이세요?
저희가 보통 이제, 어, 학생들하고 같이 투어하고 또 공연하고 그러면은 뭐 오십 명, 육십 명 정도 무대에 서서 찬양을 드리면 화려하죠.
음.
그리고 저희가 해외로 이렇게 선교도 할 때 보면은 적어도 한 사십 명 정도가 올라가요. 그러면은 사십 명이 무대에서 찬양을 드리면 아무래도 힘이 있고 좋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 봄방학 또 이제 터키 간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많은 학생들을 저희가 동원을 못했어요. 어, 가고 싶지만 또 이런 이유로 저런 이유로 이제 못 가는 학생들. 그래도 저희가 열여덟 명이 이번에 왔어요.
음.
근데 열네 명의 학생들을 데리고 이제, 이제 저희가, 어, 퍼포먼스를 준비하려니까 이, 이 모습이 또 이게 저희는 막 춤을 추면서 이렇게 찬양을 하는데 그 모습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많은 고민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깨닫게 해주시는 것은 너희가 거기 가서 공연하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다.
공연하러 가는 것보다 너희가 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움직이시는가 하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러 가는 것이다 하면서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떠한 마음을 또 주시냐면은, 아, 그렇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도구를 그쪽에 있는 선교사님 또한 자녀들, 이러한 선생님들의 자녀들한테 우리가 쉐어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어떤 신선한, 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신선한 모습을 볼 수 있겠구나.
음.
또 더 나아가서 그 지도자들에게 우리가 이런 도구를 선물로 어, 전달해 줄 수가 있겠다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셔가지고 저희가, 저희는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 아무런 그런 계획도 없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왔어요. 와서 보다, 와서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참 많은데, 특히 이제 여기 터키 나라의 영혼들, <laughs> 영혼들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네.
또 오고 싶은데 어떡하죠?
또 오셔야죠. 네, 목사님, 그리고 이번에, 어, 연중에 참석하시기 전에 가족과 함께 성지 순례도, 기도 순례도 함께 하셨다고 들어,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기도 순례에서 특별히 받으신 은혜 좀 나눠주세요.
아, 거기 뭐 초대교회 성도님들이 이제 삶을 나눴던 또 걸었던 그 거리, 이런 것을 저희가 함께 걷고 또 만져보고 그 장소에서 같이 기도하고 또 김진영 목사님이 함께 참석해 주셔가지고 다 설명해 주시고 또 이제 말씀과 이렇게 연결시켜서 어, 우리에게 이제 어, 은혜를 끼치시는데 굉장히 타치가 되더라고요. 눈물도 나고, 아, 그래서 참, 아, 비용은 적지가 않았습니다.
네, 온 가족이 오셔서.
<laughs> 저희 가족이 전부 다 오다 보니까 <laughs> 비용은 적지가 않았는데 참 귀한 투자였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아, 몇 군데의 그 교회에서 정말, 아, 저희가 잊지 못할 그러한, 그런 은혜들을 저희가 체험하게 됐죠.
네. 특별히 기억나는 교회 있으세요?
예, 예, 그 저, 그 에베소 교회 그 역사를 보니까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음.
아, 그리고 사도 바울이 말씀을 전한 그 현장, 이곳에서 아, 서 있다는 그 자체가 정말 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아주 많은 것을 저희가 느끼고 갑니다.
네, 목사님, 이번, 음, 집회를 통해서 정말 저희들이, 어, 많은 은혜 받고 또 많은 분들이 감동 받으실 줄 믿고 기대하겠습니다. 네.
아유, 이렇게 저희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저희 마음에 한 가지 이렇게 기도 소원이 있다면은 하나님 이십일 년 동안 그 가스미지를 키워주신 하나님의 그 뜻하신 바가 있는데, 에, 그 은혜를 이제 그 이슬람 네이션에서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 이러한 기도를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 허락하시면은, 네, 그러한 일도 이루어지겠죠.
네, 앞으로 더 자주 오셔야 되겠네요, 목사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